장민호가 결혼식에서 입은 재킷의 가치, 단순한 옷 그 이상의 의미. 장민호의 결혼식 날, 사람들의 시선은 그가 신부에게 전하는 행복한 미소와 사랑이 가득 담긴 손길에 머물렀지만, 동시에 깔끔하고 품격 있는 재킷 차림의 모습에도 사로잡혔다. 그것은 단순히 외모를 완성하기 위한 옷이 아니라 순간을 향한 존중과 세심한 준비, 그리고 그가 전하고자 한 깊은 의미의 상징이었다. 그 재킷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교한 재단, 한 땀 한 땀 섬세하게 완성된 바느질로 만들어졌다. 그러나 그 진정한 가치는 가격이나 브랜드에 있지 않고 그 뒤에 담긴 이야기 속에 있었다. 그것은 장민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을 얼마나 성심껏 준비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으며, 사랑하는 사람과 소중한 이들 앞에 완벽한 모습으로 서고자 하는 그의 마음을 담고 있었다. 아마도 이 재킷을 걸쳤을 때 장민호는 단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볼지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신부의 눈빛을 떠올렸을 것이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을 바라볼 때 든든하고 성숙하며 자신감 넘치는 평생의 동반자로 보이길 원했다. 재킷의 한 올 한 올, 주름 하나하나에는 이 순간을 향한 그의 깊은 존중이 깃들어 있었다. 그것은 아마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입는 특별한 옷일 것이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함께할 것을 맹세한 그날, 그 순간을 위한 옷. 결혼식이 끝난 후 그 재킷은 조심스레 보관될 것이고 그날의 향기와 감정, 추억을 고스란히 간직한 채 변치 않는 기념품이 될 것이다. 장민호가 결혼식에서 입은 재킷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 그것은 사랑과 준비, 그리고 오늘이라는 날에 이르기까지의 긴 여정이 응축된 상징이다. 그리고 장민호에게 그것은 평생 가장 아름다운 옷으로 남을 것이다. 이유는 그 옷이 화려하거나 비싸서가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에 입은 옷이기 때문이다.